하나님 말씀 신명기 십칠 장 말씀입니다. 하나님 말씀 신명기 십칠 장 십팔 절에서 이십 절 말씀을 우리 주님 앞에서 함께 면대하시겠습니다. 성령님, 이 시간도 우리들을 맡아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성령님께서 우리와 함께하사 하나님의 말씀이 내게 예수님으로 들어오게 하여 주시옵소서. <clears throat> 함께 하십니다. 시작. 그가 왕위에 오르거든 레위 사람 제사장 앞에 보관한 이 율법서를 등사하여 평생에 자기 옆에 두고 읽어서 그 하나님 여호와 경외하기를 배우며 이 율법의 모든 말과 이 규례를 지켜 행할 것이라. 그리하면 그의 마음이 그 형제 위에 교만하지 아니하고 이 명령에서 떠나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아니하리니 이스라엘 그와 그의 자손의 왕위에 있는 날이 장구하리라. 아멘. 할렐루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평강이 있을지어다. 하나님의 이 말씀, 오늘 본문 말씀 신명기 십칠 장 십팔 절에서 이십 절까지의 본문 말씀, 이 말씀으로 이 말씀으로 우리가 함께 주님 앞에 말씀 면대하며 말씀의 기둥으로 말씀의 지혜로 세우기를 원하는 것은 왕의 책무, 조금 강력하게 왕의 책무, 왕이 해야 할 일, 왕이 가야 할 길, 왕이 반드시 이루어야 할 삶으로 살아야 할 이 책무를 하나님 앞에 함께 은혜로 나누기를 원합니다. 또한 이 말씀은 왕의 책무일 뿐만 아니라 오늘 성도의 책무가 되어질 것입니다. 오늘 또한 집사의 책무, 오늘 또한 권사의 책무, 오늘 또한 목사의 책무, 우리 모든 믿는 사람들이 함께 하나님의 이 말씀을 붙들고 이 말씀 안에서 이기는 하나님의 모든 사람들로 세워져 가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부탁을 드립니다. 우리가 지난주에 신명기 십육 장의 말씀을 통해서 추수감사 예배, 추수감사절 예배를 하나님 앞에 드렸습니다. 그 십육 장에서 하시는 그 말씀은 무슨 말씀인 거니? 초막절을 지키라라고 하는 말씀이셨습니다. 그 초막절을 오늘 우리의 이름으로 추수감사절의 예배를 하나님 앞에 함께 드리며, 과거에도 하나님이, 지금도 하나님이, 미래에도 하나님이 우리를 인도하여 주실 것을 감사하고 하나님 앞에 예배 드리는 것이었습니다. 주님께서 우리를 하나님의 나라에 이르도록, 아버지의 영광스러움에 이르도록 세워주시고 축복해 주시는 감사로 예배를 하나님 앞에 함께 드렸던 것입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주님의 은혜 속에서 과거에도 그렇고 오늘도 그렇고 미래에도 하나님의 크신 축복하심이 우리들에게 더하실 줄로 믿습니다. 오늘 하나님의 말씀은 왕의 책무, 직분자의 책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에베소서 오 장 삼 절 말씀에 보면 직분자, 예수님을 믿는 성도, 너희 중에서 온갖 더러운 말이나 악한 말은 입 밖에도 내지 말라고 우리에게 말씀을 해 주시고 계십니다. 저와 여러분들이 이것이 성도의 마땅한 반이라라고 우리에게 말씀을 해 주시고 계십니다. 또한 하나님 앞에 디모데전서나 디도서의 말씀을 우리가 하나님 앞에 보면 디모데전서의 말씀 삼 장 구 절의 말씀을 보면 하나님 앞에 어떤 사람이 집사가 되어야 하느냐, 그 쭉 말씀하시면서 구 절 말씀에는 뭐라고 말씀한 거니? 깨끗한 양심의 믿음의 비밀을 가진 자여야 할지니라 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그리고 이에 시험하여 보고, 이에 시험하여 보고 부끄러움이 없으면 그로 남자가 됐든 여자가 됐든 하나님 앞에 직분을 맡아서 행하게 하라고 우리에게 말씀을 해 주시고 계십니다. 또한 우리에게 하나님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네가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율법, 이 말씀을 가지고 이 말씀에 늘 순종하여 살면, 이 말씀을 이루기 위하여 늘 순종하면 오래 참고, 너에게 무슨 어려움이 있느냐, 무슨 힘듦이 있느냐, 오래 참고 살아가면 디모데후서 이 장 십이 절 말씀에 반드시 너로 하여금 왕의 복을 누리게 하리라 라고 우리에게 말씀을 해주시고 계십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왕의 권세를 가진 사람으로 그 권세를 이루기를 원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그 권세를 이루시기를 원하시는 예수님이시다 이 말씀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육적인 어떠한 왕보다는 영적으로 하나님 앞에 왕이 되어져 있을 때에 육적인 왕도 우리가 사랑으로 함께 나눌 수 있는 그 사람이 되어지는 것을 우리에게 가르쳐 주시고 계십니다. 너희가 이같이 오래 참아서 왕의 복을 받으라라고 하는 말씀입니다. 그래서 결국은 요한계시록 이십 장 우리가 한 몇 주 전에 말씀한 것과 같이 천년 동안 왕노릇 하리라. 왕의 권세를 가지고 우리 하나님 앞에 살다가 하나님 앞에 나라에 이르러서 천년 동안 왕의 권세를 누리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세워지기를 원하시는 아버지의 깊은 뜻을 우리의 삶 속에서 꼭 이루어가는 저와 우리 식구들이 되어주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왕이 되고 난 후에 왕의 책무, 그 왕의 책무가 뭐냐? 첫 번째 말씀을 보니까 그 왕의 책무는 첫 번째 말씀을 보니까 제사장 앞에 있는 율법책을 가져다가 등사하여. 그러니까 제사장에게 있는 무엇을 가져와라? 율법을 가져오라고 말씀을 해주시고 계십니다. 첫째 뭐라고요? 제사장에게 있는 율법을 가져오라고 하는 말씀입니다.
아멘.
오늘 이 말씀을 함께 면대하며 대할 때에 이 제사장은 오늘날로 말하면 목사입니다. 목사입니다. 이 목사에게서 반드시 무엇을 가져와야 한다는 말씀입니까? 율법을 가져와야 된다라고 하는 말씀이에요. 그래서 이 율법 속에 기록되어, 이 율법책 속에 기록되어져 있는 내가 지켜야 할 일들, 율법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내가 지켜야 할 일, 그리고 내가, 내가 하나님의 사람으로 살아가는 그 길, 그것을 네가 함께 배우라고 하는 말씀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사람으로 바로 사는 것은 율법에 대한, 언젠가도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만 한국 기독교의 율법에 대한 오해가 있습니다. 율법을 말하면 율법주의자냐 복음주의자라고 나누어 버리는 결과를 가져옵니다. 그러나 저는 오늘 우리 사랑하는 식구들과 함께 부족하지만 율법이나 복음이나 동일하게 어디에서 하나님의 말씀에 끌어올려, 율법도 하나님의 말씀이요 복음도 하나님의 말씀이요, 동일하게 하나님의 말씀으로 끌어올려서 하나님의 말씀 속에 살아가는 우리가 되어져야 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은 무서운 말씀을 하십니다. 너희가 내 이름으로 선지자 노릇을 하고, 너희가 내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고, 너희가 내 이름으로 능력을 행하였느냐? 불법을 행하는 자들아, 내게서 떠나가라. 내가 너희를 도무지 알지 못하느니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무엇을 행하는 자들아? 불법을 행하는 자들아. 곧 하나님의 율법 없이 행하는 자들이라고 하시는 말씀이지 않겠습니까? 누구든지 하나님의 율법에서 기록된 그대로를 가르치는 자는 천국에서 크다 일컬음을 받을 것이고, 누구든지 하나님의 율법에서 제하는 자는 천국에서 작다 일컬음을 받게 되리라고 말씀하고 계시니 마태복음 오 장 십칠 절 십팔 절의 말씀이지 않습니까? 그래서 첫 번째로 하시는 말씀이 뭐라고요? 제사장에게서 율법책을 가져오라고 말씀하십니다. 오늘 그래서 함께 이 말씀을 목사에게 있는 율법을, 목사에게 있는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깨달음을 우리가 반드시 가져와야 된다라고 하는 말씀입니다. 그것을 뭐라고 말씀합니까? 너는 등사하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등사하라고 하는 말씀은 무슨 말씀입니까? 쓰라라고 하는 말씀이에요. 율법을 너는 기록하라, 율법을 써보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 사랑하는 식구들이 우리가 하나님 앞에 직분받은 직분자의 책무, 나는 하나님의 교회 속에서 어떤 직분을 받았습니까?
아멘.
직분받은 자 모든 성도로부터 시작하여 모든 하나님의 온 교회의 모든 가족, 모든 식구들, 하나님의 모든 백성들, 하나님의 모든 자녀들, 하나님의 모든 사람들이 제사장에게서 율법을 가져오라고 하는 말씀입니다.
아멘. 아멘.
그 속에서 하나님이 하시는 말씀이 말라기 이 장 칠 절의 말씀을 보면 제사장에게서 진리가, 제사장에서 반드시 뭐가 나와야 할지니라? 율법이 나와야 할지니라.
아멘.
할렐루야. 지금 한번 그 말라기 이 장을 예배가 끝나고 한번 마태복음 앞에 말라기잖아요. 집에 가셔서 보시면 참 무서운 말씀입니다. 너희가 나하고 너희가 나하고 맺은 약속, 너희가 나하고 맺은 언약을 폐하였느냐? 내가 너희에게 멸시와 천대를 당하게 하리라. 제가 그 말라기 이 장의 초반에 기록되어 있는 것은 표현하기 너희의 얼굴에 똥을 바르리라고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멸시와 천대를 당하겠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하나님의 직분자로서 왕의 권세를 가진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아가는 이 길에서 반드시 잊어버리지 아니하고 해야 할 것이 무엇인고니 바로 곧 제사장에게 있는 율법을 가져다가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 앞에 회개하고 하나님 앞에 자백하고 하나님의 사람으로 한 걸음씩 한 걸음씩 살아가는 저와 우리 식구들이 되어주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아멘.
네가 왕이 되거든 너희가 하나님의 직분자로서의 그 책무가 무엇이냐? 그 두 번째는 하나님을 경외하기를 배우며 하나님의 규례를 지켜 행하라고 우리에게 말씀을 해주시고 계십니다.
아멘.
십구 절 말씀에 내 평생에 제사장에서 가져온 율법책을 등사하여 내 평생에 내 옆에다 두고 읽어서 여호와 하나님 여호와 경외하기를 배우며 율법의 모든 말과 하나님의 말씀에 기록된 규례들을 지켜서 행하라라고 우리에게 말씀을 해주시고 계십니다. 사랑하는 우리 식구들, 하나님의 말씀을 행하기가 어려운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은 쉬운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대로 사는 것은 쉬운 것입니다. 우리에게 큰 일을 하라고 하시는 하나님이 아니십니다. 너희가 못 감당한 일을 행하게 해서 너희로 하여금 너희로 쓰러지게 하시는 하나님이 아니라 너희로 넉넉히 감당할 수 있는 그 일을 우리에게 맡기시겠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우리의 힘에 지나친 일을 하려고 하지 마시고 우리가 감당할 수 있는 작은 일을 하나님 앞에 기쁨으로 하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사람들로 귀하고 아름답게 세워지면서 아버지의 말씀 우리의 마음에 꼭 품고 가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왕의 책무 두 번째 뭐라고요? 하나님 경외하기를 배우라. 그리고 하나님의 규례를 지켜 행하라라고 하는 말씀입니다. 여러분, 크게 다 할 수 없으면 나는 하나님을 경외하면서 살아가겠습니다. 하나님 경외하기를 배우라고 말씀하십니다. 그 율법책에서 하나님을 경외하기를 배우라고 하는 아버지의 말씀인 것입니다. 그래서 제가 한참 하나님의 경외함 속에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고 있을 때에 이백사 장 찬송, 세상과 나는 간 곳 없고 구속한 주만 보이도다. 세상에 그 어떤 좋은 것도 좋은 것이 아니고 세상에 그 어떤 싫은 것도 싫은 것이 아니고 모두 다 하나님 경외하는데 복된 것이다라고 하는 것을 깨닫고 세상과 나는 간 곳 없고 오직 예수님만 보여지는 아름다운 삶을 이루어 가기를 원합니다. 예수님께서 자 히브리서 말씀 찾아갔습니다. 히브리서에서 예수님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오 장 칠 절 말씀, 그가 육체에 계실 때에, 그가 하나님이실지라도 육신으로 오셔서 그가 육체에 계실 때에 심한 통곡과 눈물과 간구로 소원을 올리셨고 그를 인하여 하나님의 경외하심을 입었다라고 우리에게 말씀을 해주시고 계십니다. 함께 가보십니다. 시작. 그는 육체에 계실 때에 능히 구원하실 이에게
심한 통곡과 눈물로 간구와 소원을 올렸고 그의 경외하심을 인하여 들으심을 얻었느니라.
다시 한번 그 밑에 절 시작.
그가 아들이시라도
받으신 고난으로 순종함을 배워서 온전하게 되셨은즉
자기를 순종하는 모든 영원한 구원의 근원이 되시고.
모든 자에게 아멘. 그렇습니다. 그가 육체에 계실 때에 바로 곧 예수님께서 심한 통곡과 눈물과 간구로 바로 곧 하나님 앞에 경외한 모습을 우리에게 보여주시고 계십니다. 이를 위하여 예레미야서 삼십이 장 삼십팔 절 삼십구 절 말씀은 너희는 꼭 하나님을 경외해라.
아멘.
왜 하나님을 경외해야 되는 줄 아느냐? 네와 너희의 자손이 복받기 위하여 하나님을 경외하라고 우리에게 말씀을 해주시고 계십니다.
아멘.
왕의 책무, 첫 번째 뭐라고요? 첫 번째, 제사장에게 있는 율법책을 가져와라.
아멘.
두 번째 뭐라고요? 그것을 통하여서 하나님을 경외하는 경외하는 신앙, 경외자의 신앙으로 가기를 원하노라라고 우리에게 말씀을 해주시고 계십니다.
아멘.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아브라함의 경외함을 압니다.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아 너의 독자 이삭을 내게 드리라라고 말할 때에 그 누구와도 의논하지 아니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명령을 쫓아서 하나님이 지시한 그 땅에 아들을 드리려고 가고 있는 아브라함의 모습입니다. 오늘 그 모습들이 저와 여러분들 우리 사랑하는 식구들의 모습이 되어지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주님 경외하는 아름다운 믿음을 가지고 우리 살아가셔서 하나님께서 복 주시는 그 복을 받아 누려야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너무나 많이 했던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의 그 복, 잠언 십사 장 이십칠 절 말씀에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의 축복을 말씀하십니다.
아멘.
또 잠언 십구 장 이십삼 절 말씀 한번 찾아가 보실까요? 오랜만에 한번 찾아가 보습니다. 잠언 십구 장 이십삼 절 말씀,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은 생명의 샘이라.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는 족하게 지내고 재앙을 만나지 아니하느니라고 우리에게 축복의 말씀을 이루어 주고 계십니다. 하나님을 경외하는 아름다운 사람들로 저와 여러분들이 세워가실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나는 하나님 경외하기를 배울 것입니다. 나의 직분이 있는 동안, 내가 하나님 앞에 목숨이 있어서 사는 동안 하나님 경외하기를 끊임없이 배우며 살아가기를 원합니다. 함께 하십니다. 십구 장 이십삼 절 말씀 함께 하십니다. 시작. 여호와를
사람으로 생명에 이르게 하는 것이라. 경외하는 자는 족하게 지내고 재앙을 만나지 아니하느니라.
아멘. 아마 이것은 내 표현으로 어, 내 아는 그, 그 아주 그 척박한 어, 내 아는 그것으로 보면 어, 우주선이 우주선이 우주를 향해서 나갈 때에 어, 대기권까지, 대기권이 나는 어딘지는 잘 모르겠는데 대기권까지 갈 때에 그 우주선의 연료를 백 퍼센트를 채웠다면 우주선의 연료를 팔십 퍼센트를 소비한다고 해요. 대기권을 빠져나가면 나머지 이십 퍼센트를 가지고 우주의 여행을 하고도 남는다고 합니다. 아마 어쩌면 하나님의 말씀, 우리가 경외하는 이 속으로 들어간다면, 여기에 신앙이 올라온다면 우리가 하나님 앞에 마치 대기권을 벗어난 믿음의 사람인 것처럼 이 안에서 모든 것들의 자유함이, 하나님이 축복하시는 크고 엄청난 이 축복함이 우리에게 이루어지게 되어질 줄로 믿습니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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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그래서 오늘 우리 사랑하는 직분자들, 너희가 왕위의 책무, 왕위의 직무, 성도의 책무, 성도가 마땅히 해야 할 이것이 무엇이냐라고 했을 때 첫 번째, 제사장에게 있는 율법책을 가져오라고 하는 말씀입니다.
아멘.
두 번째, 뭐 하려고? 하나님을 경외하라고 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경외. 아멘.
세 번째, 네가 그리하면 너와 네 자손의 왕위가 장구하리라 라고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아멘.
먼저 그래서 세 번째, 나와 나의 자녀의 왕위가 장구하리라, 영원하리라 라고 하는 말씀입니다.
아멘. 아멘. 아멘.
그러면서 거기에서 함께 말씀으로 품고 가고 있는 것은, 네가 하나님을 경외하기를 배우면 네 마음이 형제들 위에 높아지지 아니하고 네가 하나님의 사람으로 서며 너의 왕위가 장구하리라라고 말씀을 해주시고 계십니다.
아멘. 아멘. 아멘.
저는 이 말씀을 준비하면서 새롭게 하나 다시 한번 깨달아진 것이 있는데, 옛날 옛날 한 옛날에 어, 초등학교 다닐 때 초등학교 다닐 때 이 이야기를 들었던 것이 기억이 나요. 선생님이 이야기를 해줬어요. 미국에서 가장 훌륭한 대통령 중에 한 사람이 아브라함 링컨이다. 미국의 최고의 대통령이었다. 그는 가난했다.
얼마나 가난했는지 그는 책을 사볼 수 없을 만큼 그는 그의 집은 그의 가정은 가난했다. 그런데 어느 날 그가 글을 알고 싶고 책을 읽고 싶어서 그 집에서 책을 빌려왔는데 그 집에서 책을 빌려왔는데 얼마나 그 책을 보는지 재밌고 즐겁게 보았던지 밤이 새어져 가는 줄로도 모르고 보다가 아 그만 엎드려 잠을 잤는데 마치 잠자는 순간에 비가 소낙비가 비가 많이 내려서 얼마나 가난했던지 그 집이 다 새게 되어서 물이 흘러내려 그 책을 적셔서 그것을 주인에게 가져다 줄 수가 없어서 그는 그 책을 가지고 가 주인에게 내가 이렇게 이 귀한 것을 보다가 이렇게 적셔 책을 망가 놓았으니 내가 당신의 집에서 일을 해서 이 책값을 갚겠습니다 할 때 그 주인이 하는 말이 그 책을 즐거이 볼 수 있으면 내가 그것을 그 책값으로, 그래서 링컨은 그 책의 귀함과 그것을 또한 얻을 수 있는 것을 너무나 고맙고 감사해서 그 책을 읽고 읽고 또 읽었는데 그 책이 성경책이라고 하는 것이다 라고 가만히 제가 이 말씀, 왕은 반드시 율법서를 가져다가 등사하여라. 그리고 네 곁에 두어라. 그리고 네가 읽어라. 그리하면 너의 평생의 왕위와 너의 자손의 왕위가 계속되리라고 하는 하나님의 이 축복의 말씀을 붙들고 가만히 보니까 아하, 그때 선생님이 예수 믿는 선생님이 아니었는가 하는 생각을 해보고 그 선생님에 대한 이름도 잊어먹어 버렸고 얼굴도 알 수는 없지만 축복을 하여 봅니다. 어쩌면 돌아가셨겠지요? 예수 믿었으면 천국 갔었겠지요. 아브라함 링컨, 그가 대통령이 되었을 때에 당신은 가장 무엇이 소중합니까? 라고 물을 때에 나는 이 성경책이 가장 소중합니다. 당신은 대통령으로서 결정할 때에 어떻게 결정합니까? 라고 물을 때에 나는 이 성경을 읽으며 결정할 그 일을 찾습니다.
오늘 하나님 우리에게 말씀을 해주십니다. 너와 너희의 자녀의 왕기가 장구하리라라고 하는 아버지의 축복의 말씀입니다. 오늘 우리 사랑하는 모든 식구들이 왕의 책무, 다시 이꼬로 해서 직분자의 책무, 그 책무가 두 개를 말씀을 드렸습니다. 첫 번째는 제사장에게 있는 율법책을 가져와라. 그리고 그 율법책에서 네가 뭘 배워라. 두 번째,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을 배워라. 하나님을 따라가는 것을 배우라고 하는 말씀입니다. 세상과 나는 간 것 없고 세상을 쫓는 그 길에서 하나님을 쫓는 그 길, 경외함의 길을 배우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이것은 온 나라에도 역시 마찬가지일 겁니다. 그 나라가 흥하느냐 망하느냐라고 하는 이것도 하나님을 경외하는 그 속에 들어있을 것이고, 사람을 쫓아서 사람의 방법으로 자기의 이익과 유익을 쫓아서 가면 그 나라도 그 왕도 하나님이 버리실 때가 될 줄로 아니, 오늘 우리들은 하나님의 율법을 가져 그 율법을 주야로 묵상함으로 시냇가에 심은 나무가 시절을 쫓아 가시를 맺으며 그 잎사귀가 마르지 아니함 같이 그 행사가 다 형통하는 시편 일 편의 그 복을 우리 사랑하는 모든 가족들이, 식구들이 누릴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성령님, 우리들을 도와주십시오. 어눌하고 부족한 입술로 말하고 말씀 증거했으나 성령님께서 우리 사랑하는 모든 식구들에게 하나님의 감동하심으로 충만케 하시기를 축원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축복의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어둡고 캄캄한 세대 속에서 주의 이름을 높이어 찬양할 수 있는 우리들이 되게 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